자, 안녕하세요. 김성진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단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지난 시간에 그 핸드폰 배터리가 다 나가서 이 마지막에 좀 촬영이 끊겼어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그 마지막에 하려다가 못했던 말은 우리가 이제 다운스윙 할 때 어깨의 힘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릴 때 으쓱으쓱 하면 잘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골프 스윙에서는 이 으쓱으쓱, 으쓱으쓱이 제일 안 좋은 동작이에요. 백스윙 때 어깨 으쓱하면 다 망해요. 오른쪽 어깨 올라가면. 그리고 다운스윙 때 또 으쓱 해버리면 또 망합니다. 왼쪽 어깨 올라가죠. 그래서 이 으쓱으쓱 잘한다라는 거는 이 골프에는 절대 허용되지 않는다. 자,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자, 이거는 이제 전편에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페이스 앵글이에요. 일단은 이제 골프에 대해서도 많이 알아야지 골프를 잘 칠 수가 있어요. 여기 구독자님들도 또 어떤 아마추어 분들도 이 골프 스윙에서 방향을 결정짓는 요소는 총 두 가지예요. 페이스 앵글과 스윙 패스. 이 두 가지 요소만 잘 조합을 해주면 이 공은 무조건 똑바로 보내고 내가 원하는 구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스윙 궤도를 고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우리 몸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몸에는 또 하체가 있고 상체가 있고 팔이 있고 이 세 가지가 다 조합이 돼야지 스윙 궤도를 잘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스윙 페이스 앵글을 고치는 건 조금 더 쉬운 문제일 수 있어요. 딱 지켜야 될 것만 지키면 페이스 앵글을 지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페이스 앵글을 지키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드레스 때는 페이스 앵글은 무조건 타겟을 향해 있을 거예요. 그러면 takeaway에서 많이 들어보셨죠? 척추각하고 내 허리의 각도랑 같은 라인에 있어야 된다. 자, 여기까지 잘 하실 거예요. 그런데 올라가면서 손목이 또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이러면 절대 안 되고 백스윙 top에서는 자, 지금 보이시나요? 완벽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포지션은 아니지만 한 80% 정도 이렇게 45도 정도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포지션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아직 스윙 이 헤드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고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척추각 라인을 유지했는데 백스윙 top에서는 이렇게 돼 있다. 앞쪽 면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유지를 한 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내려와 보면 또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45도를 유지를 했으면 그대로 올라가서는 여기도 45도 맞죠? 자, 그리고 그대로 다시 내려와 보세요. 내려왔을 때 다 아까 우리 takeaway 갔던 지점, 그 지점하고 똑같은 위치에 멈춰줘야 돼요.
아까는 이렇게 왔는데 내려왔더니 얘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내가 올라가면서 이 손목을 돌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대로 오는 연습, 그리고 임팩 지점으로 다시 와줘요. 그리고 마지막 팔로우 스루 구간에서 여기서도 아까 우리 여기서 45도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죠? 여기서는 반대쪽으로 살짝 45도 기울어져 있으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페이스 앵글을 지켜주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페이스 앵글도 열리고 또 스윙 패스도 out-in이고 이러면 정말 이 슬라이스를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이 두 가지의 조합을 잘 맞춰서 똑바로 보내야 되는데 이거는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 페이스 앵글을 일단 잘 지켜주고 그 다음에 스윙 궤도를 고친다고 하면 이 스윙 방향성을 좋게 보내는 거는 훨씬 더 수월해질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어드레스 때 square, take back 때 45도, 백스윙 top에서 45도, 그리고 다시 take back 내려와 보면 다시 45도 그대로 있죠. 그리고 임팩, 그리고 팔로우 스루에서 다시 왼쪽 45도. 여기까지만 잘 지켜주시면 일단은 그 구독자님들께서 페이스 앵글은 전혀 돌아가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윙 궤도를 고치면 되는 거예요. 순서가 페이스 앵글부터 유지하고 그 다음 스윙 궤도를 고치는 게 이 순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 아마추어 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한 가지 이유만으로 슬라이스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많이 좀 결합이 되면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니까 이렇게 하나씩 차근차근 고쳐 나가신다면 올해 시즌이 다가오기 전에 꼭 슬라이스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올해는 슬라이스로 좀 많이 고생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나서 구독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